twenty-first Century Youth Project. Quiz. 대한민국.
이십일 세기 이공계 인재육성 프로젝트 퀴즈 대한민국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Round one.
예, 그 퀴즈 가지고 아내분하고 내기를 그렇게 하신다고요, 집에서?
예, 평상시에도 뭐 설거지 내기, 청소 내기, 말 잘 듣기 뭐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예. 음. 예. 예, 이번에도 뭐 하셨어요, 내기? 출연 결정 되시고 난 후에?
예, 이번에도 이제 사실 같이 예선을 보러 왔었는데, 예, 집사람은 예심에서 떨어지고 저만 올라왔거든요.
예. 어.
그래서 일 년 동안 말 잘 듣기 했습니다. <laughs>
예, 지금 이제 출연 결정되고 나서 일 년 주도권을 얻으셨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저기 영웅 되시면은 평생 주도권을 갖게 되시는 건가요?
그러길 바랍니다. <laughs>
<laughs> 자, 계속해서 심현영 씨 문제 드리겠습니다.
올바르게 고치시오. 가가멜은 만화 피노키오의 등장인물이다.
답은 스머프입니다.
정답입니다.
파리의 에펠탑을 세운 에펠은 러시아인이다.
답은 프랑스인입니다.
정답입니다. 잘해 주시고요. 정답입니다.
에볼라 바이러스, 한탄 바이러스, 출혈열을 일으키는 두 바이러스의 이름은 무엇에서 유래된 것일까? 일. 강 이름, 이. 사람 이름.
답은 일 번 강이름입니다.
정답입니다. 예, 에볼라는 아프리카 콩고 민주공화국의.
즐거웠습니다.
자, 그럼 이 라운드 사 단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김효원 씨부터 문제 드립니다.
이것은 프린터 등의 출력 장치에서 일 인치 안에 들어가는 점의 수를 뜻하는 것으로 해상도를 나타내는 단위인데 무엇일까?
오 초 드리겠습니다. 예, 심연영 씨.
답은 디피아이입니다.
정답입니다. 예, 잠깐만 보여줄 수 있어요?
유령이랄 건 없고, 예.
오, 예. 이명주 씨 문제 드립니다.
제주도의 삼성혈 신화에 따르면 부씨, 양씨, 그리고 이성씨의 시조가 삼성혈에서 솟아났다고 하는데 이 성씨는 무엇일까?
오 초 드리겠습니다. 예, 나머지 세 분, 심연용 씨.
답은 고씨입니다.
정답입니다. 네, 계속해서 심연용 씨 문제 드립니다.
올해 데뷔 오십 주년을 맞아 기념 앨범을 낸 이 사람은 한국 록의 대부라 불리는데 누구일까?
답은 신중현입니다.
정답입니다.
세계에서 할리우드, 발리우드 다음으로 영화가 많이 제작되는 놀리우드는 아프리카의 이 나라의 영화 산업을 가리키는데 어디일까?
답은 나이지리아입니다.
정답입니다.
소말리아 미군 철수의 계기가 된 이 사건은 미군 헬기 두 대가 소말리아 수도에서 격추당한 것인데 격추당한 헬기 이름에서 따온 이 사건은 무엇일까?
답은 블랙호크입니다.
정답입니다. 계속해서 도경은 양 문제 드립니다.
동료의 아내를 넘보지 마라. 경찰과 함께 있는 것을 보여서는 안 된다. 최근 발견된 이탈리아의 이 조직 십 계명 중 일부인데 이 조직은 무엇일까?
답은 마피아입니다.
정답입니다.
이십 세기 가장 부패한 정치인 또는 경제개발의 아버지라는 극단적 평가를 받는 인도네시아의 전 대통령인 이 사람이 사망했는데 누구일까?
오 초 드립니다. 예, 이명주 씨.
답은 수하르토입니다.
정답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라운드 육 단계 문제까지 모두 풀었습니다. 아, 심연용 씨가 사백삼십 점, 아, 그리고 이명주 씨와 김효원 씨가 이백오십 점 나란히 획득하셨고요. 도경은 양이 이백이십 점으로 안타깝게 먼저 탈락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김효원 씨와 이명주 씨가 동점이시기 때문에 동점자 퀴즈로, 어, 승부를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점자 퀴즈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고대 사서의 만가지 놀이의 제왕으로 기록되어 있다.
조선실록이나 승정원 일기 등에서도 이것에 대한 기록이 천 건이 넘고 조선시대 때는 병법과 정책을 논할 때 빠지지 않는 놀이였다. 중국에서는 나무꾼들이 이것 구경에 도끼자루 썩는 줄도 몰랐다 하여 난가라고도 불렸는데 무엇일까?
예, 이명주 씨가 눌렀습니다.
답은 장기입니다.
아닙니다. 예, 김용환 씨.
답은 바둑입니다.
정답입니다. 이 라운드 육 단계 문제까지 모두 푼 결과 심연용 씨와 김효원 씨가 삼 라운드에 선택권 가져가셨습니다. 자, A세트 제시어가 팔꿈치고요. B세트 제시어가 며느리입니다.
B세트 하겠습니다.
예, B세트 며느리 선택하셨습니다. 자, B세트 일 단계 문제 드립니다.
다음은 참일까 거짓일까? 고부간이란 시아버지와 며느리를 말한다.
답은 거짓입니다.
정답입니다. 이 단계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참일까 거짓일까? 우리나라 신호등은 모두 가로로 설치되어 있다.
답은 거짓입니다.
정답입니다. 계속해서 삼 단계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 중 해외에 가장 먼저 진출한 선수는 누구일까? 박찬호, 박지성, 하승진.
답은 박찬호입니다.
정답입니다. 계속해서 사 단계 문제 드리겠습니다.
공통으로 해당하는 것은 무엇일까? 새 정부 국무총리로 내정된 한승수는 이것 기후변화 특사. 고 이종욱은 한국인 최초 이것 산하 더블유에이치오 사무총장.
답은 유엔입니다.
유엔 정답입니다. 네, 사 단계까지 걸 앞두고 계십니다. 효도 상품권이 걸렸습니다. 잘 풀어주시고요. 자, 심현용 씨 오 단계 문제 드리겠습니다.
영국 런던 동물학회는 이것을 포함해 보호가 시급한 희귀 양서류 십 종을 선정했다. 십 년 동안 먹지 않고도 살 수 있는 이것은 수천만 년 동안 어둠에 적응하여 눈은 퇴화돼 피부 밑에 파묻혀 있고 청각 후각으로만 생활한다고 한다. 백인과 피부색, 수명이 비슷하다 하여 휴먼 피시라고도 불리는 이것은 무엇일까?
인터넷 찬스 쓰겠습니다.
예, 사십 초 드리겠습니다.
예, 사십 초 다 지났습니다.
답은 올름입니다.
예, 올름이라고 하셨습니다. 올름. 정답입니다. 예. 그래서 효도 상품권 심연용 씨가 가져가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예. 예. 안 좋으세요?
아, <laughs> 좋습니다.
예. 보통 받으시면 이렇게 막 흔드시는데 <laughs> 굉장히 담담하게 어, 마치 당연한 것을 가져간다는 듯이.
아, 너무 떨려서.
<laughs> 예. 아, 지금 따님이 받았어요.
예.
예. 효도 상품권 어떻게 쓰실 계획이세요?
아, 얼마 전에 장모님께서 수술을 하셨거든요.
예.
그래서 예, 그 보약이라도 지어드리고 싶습니다.
음, 어디 수술을 하셨나요? 실례지만.
아, 귀 수술하셨습니다.
아, 귀 수술을 하셨거든요.
예.
예, 예. 아주 요긴하게 잘 쓰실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심연용 씨가 아, 오 단계 문제 아, 푸셔서 효도 상품권 가져가셨습니다. 자, 육 단계 문제 계속해서 심연용 씨 드리겠습니다.
칠 세기 초 독일의 한 가톨릭 수도사에 의해 탄생한 이것은 어린 수도승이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본따 만든 빵의 일종이다. 이천이 년 미국의 부시 대통령이 미식축구를 관람하며 이것을 먹다가 목에 걸려 목숨이 위태로워졌다 해 세계 언론의 주목을 받기도 했다. 밀가루 반죽을 소다수에 담갔다가 소금을 뿌려 구워낸 이것은 무엇일까?
답은 프레첼입니다.
프레첼 정답입니다. 자, 육 단계 문제까지 심연용 씨 아주 잘 푸셨습니다. 자, 기회는 다시 심연용 씨께 넘어갑니다. 칠 단계 힌트 다시 드리겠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발표된 루이 암스트롱의 명곡 이건 머리 블루스. 프로이센과 오스트리아의 전쟁에서 프로이센을 승리로 이끈 프리드리히 이 세의 별명은 이것 대왕. 이천팔 년은 유엔 산하의 국제식량농업기구가 선정한 세계 이것의 해.
답은 감자입니다.
감자, 감자. 정답입니다. 네. 심연용 씨가 final round에 진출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야, 그래야 너희가 이 세상에 나중에 세상을 살아가는데 커서 더 도움이 되는 게 많으니까. 아빠는 이 세상에서 너희들을 제일 사랑해.
아내분께는 할 말이 없으세요?
<laughs> 아, 아, 사람 모든 게 다 고맙고, 나랑 결혼해줘서 고맙고, 음, 애들 잘 키워주는 것도 고맙고, 여기 응원해준 것도 고맙고, 항상 모든 게 다 고마워. 평생 이 은혜 갚을게. 사랑해.
예. 예, 아내분과 두 딸 아주 흐뭇한 표정을 어, 지었는데 아내분께서도 뭐 한마디 하셔야죠. 예.
어, 십오 년 동안 당신만 쳐다봐도 지겹지 않고 행복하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요. 그 누구보다도 멋지고 그 어느 때보다도 자랑스러워요.
예.
평생 잘해드릴게요. 사랑해요.
예, 아. 예. 오늘 퀴즈 영웅 안 되셔도 평생 주도권 주신 건가요? 그러면?
그럼요.
<laughs> 예, 평생 잘해드린다고 했는데 영웅자는 좀 그렇죠.
<laughs>
예. 그거는 이제 빼시고 좀 잘해드리셔야겠죠? 예.
제겐 언제나 영웅님이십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여, 여기서 더 이상 말씀을 드렸다가 분위기를 깰 것 같아서 <laughs> 저희 잔잔한 감동 속에서.